미쳤습니다. 리플코인 같은 경우는 잠겨있던 이 개발자 물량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해당 물량들이 이 매도 포탄을 보여주면서 추가적인 하락에 대한 경고를 보여주고 있죠. 그뿐만 아니고 고래들 같은 경우도 여전히 이 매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먼저 저번 시간에 리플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십일월 사일에 요 저점에서 들고 왔습니다. 삼천백 원에서 저점에서 들고 왔고, 우리가 해당 영상 짧게 복기부터 우리가 하자면, 자, 우리가 먼저 요 날짜부터 보시면 정확히 십일월 사일에 리플코인 들고 왔고, 요때 보시면 하락할 때 들고 왔습니다. 자, 우리가 제목에서 보시면 리플코인 같은 경우는 다음 주부터 이 급등을 시켜줄 거다. 삼천팔백 원에서 사천 원까지 대폭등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실제적으로 리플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린 십일월 사일에 요 저점부터 고점까지 이십삼 퍼센트의 대펌핑이 나와주면서 제가 말씀드린 삼천팔백 원에서 사천 원 해당 구간까지 정확히 와 있습니다. 이 단기적으로 이 수익을 보신 분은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타 유튜브랑 다르게 제 영상은 항상 이 정확한 시간, 정확한 가격대까지 함께 잡아들고 있으니까 조금이라도 이 매매하실 때 더 편하실 겁니다. 먼저 리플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상승하지 못하는 이 가장 큰 이유가 있습니다. 자, 시월 달랑 다르게 십일월 같은 경우는 리플코인 이 lockup 해제 일정이 있습니다. 십억 개 이 토큰 언락이 풀리면서 해당 물량들이 이 매도 포탄을 보여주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개발자 물량까지 추가 lockup이 해제가 됩니다. 당연히 해당 물량이 나오면 해당 매도 포탄 우리가 조심해야 되겠죠. 똑같은 사건으로 올해 이월 달에도 갈리하우스 같은 경우는 해당 리플 lockup 해제 통해 이 가격적인 조작을 시켜줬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월 달에 다들 기억나실 겁니다. 자, 요때 오억 개 리플코인 추가 lockup과 함께 리플코인 같은 경우는 일 점 육 불까지 폭락을 했으면 요때 갈리하우스 같은 경우는 엄청난 비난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리플코인 우리가 이월달 차트를 보시면 정확히 고점부터 저점까지 마이너스 오십일 퍼센트의 대폭락을 보여줬으면 요때도 이 개발자 물량들이 추가 lockup이 더 풀려졌습니다. 자, 리플코인 같은 경우는 해당 내용 우리가 뉴스뿐만 아니더라도 차트만 보더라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천십팔 년도 리플코인 같은 경우는 급등 이후 고점에서 개발자 물량들이 lockup 해제가 되면서 이 설거지를 보여줬었고, 이천이십이 년 똑같습니다. 급등 이후 설거지, 급등 이후 설거지, 이 똑같은 사이클을 보여줄 겁니다. 그래서 리플코인 내가 단 한 개라도 들고 있다면 해당 사이클을 잘 이해를 해주셔야 되고, 당연히 이번에도 올해 이월 달처럼 해당 소나기는 우리가 피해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못해도 lockup 해제 나오기 이틀 전에는 조금이라도 리스크 관리 또는 익절 이 매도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내가 장기 홀더라면 다시 저점에서 이 재매수 그리고 물량을 모아가면 되겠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리플코인 이 lockup 일정표를 보시면 지금 수많은 이 개발자 물량들이 곧 lockup이 풀립니다. 일단 lockup 풀리는 날짜 같은 경우는 제가 메모장으로 블럭 처리를 했지만 조금만 힌트만 드리자면 이 다가오는 이 다음 주에 해당 개발자 물량들이 추가 lockup이 더 풀립니다. 그래서 절대로 그냥 관망을 해주시면 안 되고 무조건 대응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서 가장 중요한 리플코인 이 정확한 lockup 일정표 그리고 최고점 매도 가격, 그 반대인 최저점 매수 가격까지 함께 잡아드릴 거고, 화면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삼오공 사구팔공 화이팅이라고 이 세 글자 남겨주시면 해당 lockup 일정표 이 블럭 처리가 안 돼 해당 원본 사진을 그대로 이 문자로 넣어드릴 거고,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삼오공 사구팔공 화이팅이라고 보내주셨다면 이 문자 자동 문자 시스템 통해서 바로바로 문자를 드릴 거고, 그러니까 화이팅이라고 남겨주셨다면 휴대폰 확인 그리고 문자 확인 잘해주세요. 그리고 조금이라도 이 매매하기 쉽게끔 이 저번 시간이랑 똑같이 확실한 시간, 확실한 가격대까지 함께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금전 요구 이런 거 절대 없으니까 절 처음 보신 분은 직접 받아두시고 편하게 관망이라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도 먼저 받아두시고 받은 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후브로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추가적으로 해당 조로코인, 이 급등 코인도 함께 알려드릴 거고, 긴말하지 않고 해당 코인 이 상승 모멘트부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더스캠이라고 다들 아실 겁니다. 네이버 또는 구글에다가 이더스캠이라고 검색하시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자, 쉽게 생각하시면 고래들 그리고 세력들의 이 코인 지갑을 이 추적하는 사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도 매집량을 체크하기 위해 이 자주 이 사용했던 이 사이트 중 하나입니다. 자, 제가 밤새면서 최근에 이더스캠을 찾아본 결과 정말 수상한 지갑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자, 해당 지갑이고 보다시피 어마무시하게 이 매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종목 이름은 일단 제가 블럭 처리를 했지만 조그만 힌트만 드리자면 이미 업비트 그리고 빗썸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이고, 누가 매집했을까 이 이름을 봤는데 아서이지가 지금 매집을 보여주고 있고, 몇 천만 개에서 몇 억 개 요렇게 매집을 한 게 아니고 보다시피 칠십칠조 개 어마무시하게 이 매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개미들한테 이 추적을 안 당하려고 보다시피 이 지갑 주소 또한 지금 쪼개면서 이 매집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까지도 이 매집을 보여주고 있으며 다음 주에 쏴도 전혀 이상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해당 코인은 저도 함께 이 매매를 진행할 거고, 지금 보시면 업비트에 약 사천육백만 원 지금 코인 보유하고 있고 현금 약 삼십억 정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저도 이 삼십억을 몰빵을 할 거고, 타 유튜브랑 다르게 저는 실질적으로 제 계좌를 다 깔끔하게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발 이 코인 계좌 공개도 못하는 유튜브 말 절대적으로 믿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도 삼십억을 몰빵을 할 거고, 해당 조로코인 이 이름 깔끔하게 알려드릴 거고, 세력들의 목표가까지 깔끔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삼오공 사구팔공 졸업 해봤자는 마음으로 졸업이라고 이 두 글자 보내주시면 해당 두 가지 깔끔하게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 매지량을 보시면 다음 주에 쏴도 늦지 않습니다. 그래서 문자 남겨주셨다면 적어도 다음 날까지 쿠팡 로켓 배송 마냥 빠르게 연락을 드리고 있으니까 휴대폰 확인 그리고 문자 확인 잘해주세요. 쉽게 생각하시면 해당 사진, 이 원본 사진을 그대로 넣어드릴 거고, 이 블럭 처리가 안 된 이 사진을 넣어드릴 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더스캠을 통해 이 매집하고 있는 코인 이 찾는 방법도 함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